안녕하세요. 진솔쌤입니다. 오늘은 책에 없는 중국어 두 번째 시간으로 역시 5개의 표현들을 준비를 해봤습니다. 여러분들 잘 따라 하시면서 이 표현들을 익혀보실까요? 자, 첫 번째 표현은요. 양아치. 자, 중국어로 小混混,小混混. 그놈은 양아치야. 他是个小混混。他是个小混混。他是个小混混。 두 번째 표현은 고소공포증. 恐高症,恐高症. 나는 고소공포증이 있어요. 我有恐高症。我有恐高症。我有恐高症。 필라테스. 普拉提,普拉提. 나는 일주일에 2번 필라테스 해요. 我每星期做2次普拉提。我每星期做2次普拉提。我每星期做2次普拉提。 썸 타다. 暧昧,暧昧. 둘이 이상해. 썸 타는 것 같아. 他们俩关系不寻常，有点暧昧。他们俩关系不寻常，有点暧昧。他们俩关系不寻常，有点暧昧。 스토커, 跟踪狂,跟踪狂. 여기에 그 跟踪이란 말은 쫓아다닌다는 뜻이죠. 스토커는 跟踪狂. 그는 스토커 같아. 정말 귀찮아. 他像是个跟踪狂，真烦。他像是个跟踪狂，真烦。
他像是个跟踪狂，真烦。 네, 그러면 여러분들 다시 따라 하시면서 표현들을 익혀보시는데요. 이번에는 눈을 감고 따라 해보실까요? 네. 자, 첫 번째 표현은 양아치, 小混混,小混混. 자, 눈을 감고 따라 해보실까요? 그놈은 양아치야. 他是个小混混。他是个小混混. 자, 다음 표현은 고소공포증, 恐高症,恐高症. 자, 눈을 감고 따라해 보세요. 我有恐高症。我有恐高症. 그 다음 필라테스입니다. 普拉提,普拉提. 나는 일주일에 2번 필라테스 해요. 我每星期做2次普拉提。我每星期做2次普拉提。 썸 타다. 暧昧,暧昧. 둘이 이상해. 썸 타는 것 같아. 他们俩关系不寻常，有点暧昧。他们俩关系不寻常，有点暧昧。 스토커, 跟踪狂,跟踪狂. 그는 스토커 같아 정말 귀찮아. 他像是个跟踪狂，真烦。他像是个跟踪狂，真烦。 네, 그러면 이제 마지막 단계입니다. 여러분들, 제가 한국어로 하면은 여러분들이 중국어로 표현을 해보시기 바랍니다. 보지 말고, 예, 표현을 해보세요. 네. 자, 그놈은 양아치야. 네, 그 다음에 고소공포증, 恐高症을 사용을 해서 문장 만들어 보세요. 나는 고소공포증이 있어요. 네, 그 다음에 필라테스였죠. 普拉提. 나는 일주일에 2번 필라테스 해요.
네, 썸 타다, 暧昧. 둘이 이상해, 썸 타는 것 같아. 스토커, 跟踪狂. 그는 스토커 같아. 정말 귀찮아. 네, 자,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에 또 책에 없는 중국어 표현들을 정리해서 여러분과 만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 谢谢，再见。